안녕하세요. 오늘 올바른 자동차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승차감 좋고 정숙한 에스유브이 르노 코리아의 큐엠식스 가솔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매직 테일게이트와 S링크 패키지 등 백칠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외관 먼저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큐엠식스 디자인을 좋아하는데요. 엘이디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도 예쁜데 펄이 들어간 화이트 바디라 날씨가 좋은 날 야외에서 보면 색상도 너무 예쁩니다. 기본적으로 외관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. 중고차이다 보니 약간의 문콕과 붓칠 자국, 하단 가니쉬 부분에 미세 스크래치 등이 보이지만 가까이에서 찾아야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. 휠 컨디션도 깨끗한 편이며 앞뒤 타이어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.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후면에는 전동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트렁크 공간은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요. 이 열을 폴딩하면 공간을 더욱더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실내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. 시트도 손상된 부분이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도어 트림이나 대시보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다만 군데군데 썬팅지의 손상이 조금씩 있습니다. 사 인 가족이 패밀리카로 쓰셔도 무리가 없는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센터 fascia를 보시면 태블릿 피씨처럼 커다란 모니터가 있는데요. 공조 시스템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차량 설정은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연결이 가능합니다. 이 열 시트 또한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armrest를 내리면 컵홀더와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일 인 장기 렌트로 운행되어 용도 이력이 있고 우측 도어가 단순 교환이 되어 동급 차량 중 전국 최저가로 판매 중인데요. 입고 후에 경정비도 마쳤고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는 이만한 가성비 에스유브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십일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와 디자인, 세단급 승차감과 주행 성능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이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삼 일간 직접 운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수도권 기준으로 오십만 원의 계약금을 입금해 주시면 삼 일간 운행해 보시고 최종 구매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직접 매입하고 관리한 차량이고 차량 상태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제공해 드릴 수 있는 서비스인 점 참고 부탁드리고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